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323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22장에서 24장까지 말씀으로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수감되기까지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기 변호를 통해 죄수가 아닌 예수의 증인임이 드러나게 됩니다. 22장에서 바울은 천부장 앞에서 자신의 성장 배경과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경위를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알다시피 바울은 과거 예수님과 교회에 대한 적대감이 아주 컸던 사람이죠. 하지만 담의 색으로 가던 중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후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도할 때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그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증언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바울을 죽이라고 소리쳤고, 로마 첨부장은 바울의 제목을 알기 위해 채찍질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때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힙니다. 첨부장은요, 돈으로 시민권을 얻었는데 말이에요. 정말 드라마틱한 반전 아닌가요? 잠시 제 얘기를 좀 하자면 제가 성악과에 입학해서 노래를 부르면서 제 목소리가 나오지 않자 아, 제가 선천적으로 목이 참 많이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연약한 목소리 때문에 평생 잘 노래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또 절망감에 빠졌죠. 매 피아노 앞에 앉아서 주님께 하나님 제이 유괴 목소리를 되찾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목소리는 돌아오지 않는 것 같았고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통하여 더 귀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제 목소리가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 약한 목으로 하나님을 진정 찬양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고 목소리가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노래하는 법을 조금씩 배우게 됐습니다. 그 절망과 회복의 과정을 담아 하나님이 제게 속삭여 주듯이 불러준 곡이 바로 그렇게 작사, 작곡한 곡이 축복성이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들은요, 축복의 전주곡 같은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선한 반전 기대하시고 주님을 신뢰하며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23장은 바로 산에 들인공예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던 바울인데요. 지혜를 발휘해서 자신이 죽은 자의 부활을 믿는 이유로 어려움을 당한다고 말합니다. 이 일로 바울을 죽이려는 40여 명의 결사단이 조직됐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천부장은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바울은 470명의 로마 군인들의 보호를 받으면서 로마 총독 앞에 서게 되는데요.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스스로를 변론합니다. 이를 들은 벨릭스 총독은 판결을 연기하는데요. 과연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사도행전 22장부터 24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22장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낳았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돌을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증입니다또 내가 그들에게서 담메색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담메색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후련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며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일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해하는 나산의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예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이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담의 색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의 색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느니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우라, 다시 보라, 하건을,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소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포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초지 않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의 봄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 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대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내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그러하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나는 나면서부터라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공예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제23장 바울이 공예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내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여 노라. 기록하였을 때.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요, 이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함이라 크게 떠들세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물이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날이 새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백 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이에 천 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백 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또 파울을 태워 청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렀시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청독 벨릭스가깝게 무난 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샤라에 들어가서 편지를 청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청독이 읽고 바울 들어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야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제24장 닷새 후에 대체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한 변호사 더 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름에더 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가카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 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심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전부터 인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비하러 올라간 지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비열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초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이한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연기하여 이르되. 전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안에 유대여자 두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리하여 두니라. 제 13편 다윗세시 인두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 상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데 내가 사망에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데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라.